넌 누구냐? 이럴라 그러죠?
그 선한 느낌과 또 악한 느낌을 두 가지 얼굴을 완벽하게 가진,
순수한 사랑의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뭔가 좀 어두운 연기를 할 때 복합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그 영화에 참여할 때마다 얼굴이 다 바뀌어 있어요. 거울 같은 얼굴을 가졌다. 캐릭터가 그대로 반영되는 거울이다.
거의 매일 어 제가 일하는 사무실에 어 불쑥불쑥 찾아오곤 했어요. 요가하는 장면들이 있었죠. 그 요가 전문가들도 깜짝 놀랄 만큼 그 빠른 시간 안에 가장 어려운 자세를 해내더라고요.
본인이 굉장히 실현당한 것처럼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이렇게 헤어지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돌아보지 마라. 유지태 씨는 돌아봤어요. 유지태가 맞구나 <laughs> 해서 장면을 찍었었죠.
그 연습실을 대여를 해서 계속 연습을 했는데 저희 피디님하고 약속한 어떤 그런 연습 날짜보다 훨씬 많은 날짜를 빌려서 예산을 초과했다는 그런 일화도 있고요.
어, 유지태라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영화를 보다 보면은 어, 유지태가 지금 노래를 하고 있구나, 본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완벽하게 그 역할을 잘 소화해낸 것 같습니다. 지태야, 화이팅!
더 테너 십이월 삼십일일 대개봉.